자, 오늘은 자개 공예 시리즈 중에 자, 이렇게 보관함이에요. <laughs> 여기다 제가 반지에 넣어놨거든요. 먼지다니까 이렇게 놓으면 좋을 것 같죠. 애기들 뭐 머리띠 같은 거 넣어놔도 좋고요. 자, 이렇게 여기다가 놔서 이렇게 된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렇게
자, 뚜껑을 놓고 할게요. 자개는 이렇게 너무 많아서 두 개로 나누어 넣었답니다.
먹고 버리면 돼.
자, 이거를 할 때 자개가 떨어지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검은 종이를 하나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놓고 하시고요. 일단 꺼내서, 꺼내는 방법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뒤에 열고요. 바닥에 놓으세요. 이거 그냥 찢어서 쏟으면 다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위에 한 장만 이렇게 잡아당기면, 자, 이렇게요.
나 만드는 거잖아.
그러면 자개가 흐트러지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하나 놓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열어서 벌려서, 자, 위에 거 한 장만 잡아당겨 주세요. 그럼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두 개 세트가 들어있어요.
아, 강아지 먹는다고?
한번 여기다가 뭐뭐 들었나 한번 봐보세요.
왜 나는
조금 뭐, 아이고 이거 다르게 들을 수도 있고 여러분 더 예쁘게 하실 거예요. 기대합니다. 자, 이렇게요. 그러면 뚜껑을 준비하고, 제가 완성 사진을 옆에 그 앞에 놔 있어요. 그러니까 사진 보고 하시면 돼요. 저는 지금 요거 보고 한번 해볼게요.
그냥 쫓아내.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일부러 이 줄무늬가 막 있어요. 자, 이렇게요. 근데 이게 더 얼룩이 안 지고 좋아서 저는 이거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무슨 상관을 해도 애들이 안 죽어.
자, 일단 좀 얇게 얇게 발라주세요. 반절만 먼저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만들고 나서 얘가 물에 그릇이 아니라서 담길 염려도 없고 하니까 자, 굳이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묻혀서 일단 제일 큰, 자, 이렇게, 아이고, 나비는 좀 크니까 손으로 해도 되겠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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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 좋은데, 이거.
자, 이렇게 놨습니다.
탄도계수 플러스 1이거든.
그리고 한 송이 더, 아니야, 한 마리 더 있네요. 자, 이렇게 한 마리 더 집게랑 아니면 집게 사용하셔도 좋죠.
원에 추가로 옵션이 더 있어.
자, 이렇게.
탄도계수 플러스 1에 원소 상태 발생할 때마다 효과가
그 다음에 작은 나비 있어요. 작은 나비는 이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집게로 하다가 오히려 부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 이렇게 벌써 요만큼 됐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내가 놓을 곳에다가 살짝 또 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묻혀서 꽃 하나 붙였습니다. 됐죠? 이쪽에 또 여러분 해보세요. 자, 이렇게 또 해놓고 좀 묻혀서 큰 꽃 자, 작은 꽃 여기, 큰 꽃 여기.
위에 상자까지 가야겠다. 상자는 바꿀 수 있어.
자, 이 정도 했어요. 자, 근데 여기 꽃은 제가 조립식으로 준비했어요. 이렇게 잎사귀가 합쳐져서 꽃 두 송이가 있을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결 따라서 발라주세요.
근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깡딜은 그게
발라주신 다음에 자, 어디다 놓을 건가 결정하시고 하나씩, 자, 이렇게 한 송이를 똑같이 안 해도 되죠?
어, 깡딜 한번 해보려고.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수식에 이렇게 두 개 들고 가시면 좋아요. 그죠? 자, 여기는 다섯 송이인데 네 송이 하셔도, 아니, 다섯 잎인데 네 잎 하셔도 좋고, 이렇게 네 잎.
저 병력 어, 난 24강하고 왔네.
네 잎을 해볼까요, 저는? 네 잎.
아까 뒤에 갔다 왔는데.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네 잎. 그러면은 잎사귀가 좀 적으니까 꽃이 좀 더 될 것 같아요. 조금.
어, 좀 많이 되긴 해.
자, 이렇게 내 맘이니까 묻혀서 또
이거 눌러놓을 테니까 천천히 한번
한 송이 만듭니다. 자, 가운데 이렇게 벌려주셔도 좋죠. 짠짜잔. 묻혀서 데리고 옵니다. 이렇게 하나 더.
됐냐?
다섯 송이 네 송이 해볼까요?
됐어?
<laughs> 자, 이렇게 변덕이 죽을 듯해요.
야, 갔다.
자, 이렇게. 그리고 하나 남은 거 또 여기다 할래요. 이렇게 하면은 하나, 둘,
아, 맞아. 나 저기, 그 새끼 죽여야 되는데. 화염대
세 개가 여기 있다. 세 개, 네 개.
그, 가재장
짜자잔. 이제 네 송이를 하면은 이렇게.
이러고 하나. 어.
자, 이렇게.
그래, 이 화염 때
아, 근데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쁘게 됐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 줄기 있어요.
아, 이거 완전, 완전 럭키샷 맨인데?
줄기를 가지고 또 이야기를 만들어도 되겠죠.
이거 럭키샷 맨인데?
아, 얘는 여기다 해줄까요? 여러분이 멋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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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해주세요.
럭키, 럭키, 럭키의 화성대.
자, 코팅액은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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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세요.
아, 맞네. 아, 야, 그러면은 내가 이 총알 쓰고 버리면은 어, 그러면 몇 발이야?
여기 캡이 생기는 것보단 이렇게 얇게 한 게 더 예쁘거든요. 자, 얘는 여기다가 뿅 하나 더 있네요.
한 발이야?
하나 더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어, 그러면 이러면 됐네, 이러면 됐네.
아니면은 이걸 갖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날아가는 것처럼 짜자잔 이렇게 되겠죠.
<laughs> 어때, 어때? 똑똑했지?
이쪽으로 할까요? 이것도 예쁘겠다. 자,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아, 그러면 이거 줄기를 좀 옆으로 해가지고 얘를 좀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아, 이거 방향을 돌려볼까요?
이러면은 요술. 야, 그러면은 저격총도 그러면 되지 않냐? 아, 저격총은 그 옵션이 없구나.
방향 돌리면 또 다른 얼굴이 되거든요.
아,
자, 방향을 돌려서
존나 웃기네.
짠짜잔짜잔 이렇게. 아, 예쁘다. 이것도 예쁘죠? 근데 여기 남은 요 막대가 들어있어요. 막대 가지고 여러분께서 자, 여기 날비가 날아가는 모양을 입체적으로 해주셔도 좋고요. 좀 잘라서 약간 ip사귀로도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약간 스머프 같은
여기 보면은 자, 여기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도 되고, 자, 그 다음에 남은 걸 갖다가 조금 짧게, 자, 여기에는 더 얇아요.
사장군 약간 버릇이 아니
이거를 세로로 한번 더 잘라서 했거든요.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옆으로 해도 되고, 여러분 자유롭게 하세요.
어,
저는 좀 크게 해볼게요, 이번엔. 짠짜잔 짜잔. 자, 이렇게 가위로 자르셔도 되고 손톱으로 이렇게 떡떡 끊어 놓으셔도 돼요.
오, 나쁘지 않겠다.
자, 검은 판에다 하면은 잘 보이죠?
여기 일부러 김치 먹다가 전화하다
잘 보여서 이렇게 집을 때 더 편하고, 자, 아이고 아이고, 옳지. 자, 한 막대 하나만 일단 해볼게요. 그래서 좀 말랐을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자, 얇게 바르시면 몇 번을 발라도 자, 괜찮아요. 결이 살아있게. 그래서 하나씩. 자, 넌 어디서 왔니? 얘는 어디서 왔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짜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사장장이
이것도 이렇게 또, 자, 이게 잘 안 될 땐 두 개를 이용하라 그랬죠?
오, 27강.
두 개를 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자, 이쪽에도 다른 거 해볼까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거는 이쪽에서 온 걸까요?
아니, 돈만 있으면 되는데 확률 지금 확률에 따라서 1강 플러스 했는데 나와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할게요? 아, 그러면 얘는 좀, 자, 이렇게. 그리고 새끼나비. 자, 묻혀서 데려갑니다.
내가 진짜 미치겠다.
짜자잔, 이렇게, 이렇게.
여기 그거 보물상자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까 어떤 친구는 이 테두리를 이렇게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테두리 다 하진 않더라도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 정도 해도 또, 자, 예쁘거든요. 이렇게.
어,
자, 날아가는 모양을 표현해주고 있어요.
현재 28강.
짜자잔. 자, 이렇게. 아, 이쪽 뺄까요? 좀 빼는 것도 괜찮겠다. 다 있을 필요 없죠. 자, 이렇게. 이렇게만 해줬어요.
한번 한번 들어가.
아, 이것도 예쁘죠? 그러면, 자, 이렇게 할게요.
30강 가능.
저는 이렇게, 이번엔 이렇게 했습니다.
30강 가능.
조금 달라요.
보물상 가능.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필요 없어.
자, 발라주시면 돼요. 다음에 바를 때는 자개 위주로 펴발라세요. 자, 이게 골이 져 있어서 나무에 굳이 다 안 발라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리고 또 약간 이게 펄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유광이에요.
처음 것 같은데.
이 자체가. 그래서 자, 액을 바른 거랑 안 바른 거랑 별 차이가 없어요.
아, 이거를 붙이면은 유도총이 되는 거야.
자, 이래서 용액도 아껴 쓸 수 있고 코팅 접착제도요.
어, 이거 괜찮은데?
그리고 자, 작품도 예쁘게 나오고, 너무 두껍게 바르면 이 골이 없어져서 오히려 여기저기 달라 보여요.
해본 적 있어. 어, 살벌한, 아니, 개살벌한.
그래서 얇게 얇게 펴바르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많이 깔려.
자, 이렇게
이거 새로운 거 나왔어. 이거 새로운 거.
해서 자, 전체 안 발라도 원래는 여기 다 발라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이거 그냥 그거만 이렇게 쏘는 느낌만 보면 우클릭하고 우클릭하고 쏘면은 거기에 다 박혀.
근데 이 재료의 특징이 골이 있기 때문에 굳이 다 안 하셔도 돼요.
어, 그래서 그거 대가리에 보스 대가리에 박아갖고 쏘면은 위로 쏴도 그냥 들어가.
왜냐면은 여기 골도 다 보이고 이쪽도 이렇게 해서 자, 하나도 안 보이고요. 다 되게 예쁘게 잘 나와요.
어, 맞아.
그래서 자개 위주로 자개 위에를 많이 해주세요.
존나 웃겨 그거.
자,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리고
만들고 나면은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 정도 해주시면, 자, 저희 코팅 접착제 특징 아시죠? 저절로 마른다는 거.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거 마를 동안에 우리 뭐 할까요? 자, 아이들은 여기에 뭐 화갈 같은 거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는 내가 썼네.
몇 개 만들어서. 아니면 학을 좀 접어도 좋고요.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거야.
자, 같은 재료인데, 자, 이렇게 예쁘게 완성됐어요. 자, 여기 나비 세 마리 꽃. 자, 예쁘죠? 자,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도 완성하세요.